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자, 오늘은 서버 대전 어, 유럽 서버의 방덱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명 선수 중에 하나인 빌리피티 선수가 어, 방성을 팔십구 승이나 먹으면서 이 오 팀에서는 이제 전체 서버 통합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. 그 방덱까지 한번 살펴보고 한번 뚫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주목할 만한 방덱은 바로 이 암부 방덱인데요. 어, 이 유럽 서버는 암부 방덱이 총 여덟 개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암부 방덱이 많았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렇게 불발키리와 조합을 했던 암부 방덱들 모아봤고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물요정 그리고 빛태왕과 조합을 한 암부 방덱입니다. 어, 저 빛태왕 방덱은 비팬더도 들어있고 그리고 비차크람까지 쓰면서 굉장히 좀 특이한 방덱 구성을 보여줬습니다. 자, 다음은 물요정 방덱인데요. 물요정한 방덱이 어, 그 전에 만났던 서버들과는 다르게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암부메랑이 포함된 물요정 방덱까지 합친다고 해도 여덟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다음은 불발 방덱인데 오히려 불발 방덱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어, 이거 말고도 네 개가 더 있고요. 그 전에 나왔던 이 암부랑 조합됐던 방덱들도 다섯 개나 되기 때문에 총합 불발 방덱이 열다섯 개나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자, 다음은 불바이슨 방덱인데요. 어, 불바이슨 방덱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이거 말고도 어, 더 있기 때문에 총 열두 개의 방덱이 불바이슨 리더로 방덱이 구성되었네요. 확실히 체력 리더들 바탕으로 조금 튼튼한 방덱, 눕는 방덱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빛리치 방덱입니다. 빛리치는 사실 뭐 속리더를 달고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눕덱의 형태랑 좀 가깝죠. 그래서 어, 눕덱 겸 약간 속덱 겸 겸사겸사 쓸 수 있는 그런 리더 몬스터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체력 리더 다른 몬스터들이네요. 뭐 풍호공, 빛선인 이런 방덱들도 보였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리더 몬스터들입니다. 뭐 빛태왕, 암극지, 암사망, 물 스트라이커까지 어, 전체적으로 뭐 속리더가 많이 보이긴 하네요. 자, 그럼 빌리피티 선수의 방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발키리, 빛비라가 있고 물선인, 물마도사가 있는데 저는 풍드나가 있기 때문에 어, 상대 속비레디를 감소시켜줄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외에는 약간 전공 스타일로 준비를 했는데 상대가 물선인으로 버프를 걸기 때문에 빛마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덱은 불발키리, 그리고 물마도사, 그리고 빛비라 이렇게 여러 번 죽여야 되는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누굴 먼저 점사할까 하다가 그냥 물마도사를 두 번 잡고 어 그러면 이제 패시브가 다 빠진 거죠. 그 다음에 어, 빛비라를 잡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물마도사를 먼저 점사를 했습니다. 이렇게 물마도사가 방덱에 있는 경우에는 아군이 죽었을 때 이 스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, 최대한 안 죽을 수 있는 조금 튼튼한 몬스터로 네 마리를 구성하는 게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저는 이제 상대가 힐이 좀 부족한 조합이기 때문에 어 그냥 튼튼하기만 하면 그냥 버티면서 한 마리씩 잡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망각을 걸고 잡아서 물마도 패시브는 없고, 그리고 이제 불발키리의 패시브는 이게 어, 액티브 스킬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망각이 안 통해요. 그래서 그냥 두 번 잡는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뭐 생각을 해보면 사실 물마도사한테 망각 걸어놓고 불발키리 먼저 잡는 게 더 나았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게 사실 뭐 물마도사 쪽에 면역이 계속 들어가서 망각을 못 넣는 그런 경우만 아니면 되는데, 사실 뭐 빗마검이 있기 때문에 그 걱정은 하지 말고 아 그냥 불발을 먼저 잡을 걸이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네요. 자, 어찌되었던 물마도사까지는 잡아냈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빛비라를 치면 되긴 했는데 면역도 두르고 있긴 했고, 그리고 나름 이 불발키리의 스킬은 또 액티브이기 때문에 이미 죽어있는 마도사를 또 살릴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안전하게 불발키리도 잡고 그 다음에 빛비라를 잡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점사를 했고요. 사실 상대 빛비라가 폭주가 좀 많이 터졌다라고 하면은 위험할 수 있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래서 사실 뭐 덱이 좋아서 이겼다, 뭐 조합을 잘 짰다 이런 건 전혀 아니고 그냥 좀 운 좋게 이겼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부활 몬스터가 없기 때문에 빛비라를 망각 걸고 잡아내주면 이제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사실 요 오 팀에 이거랑 같은 방덱이 한 개가 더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방덱을 먼저 뚫으면서 연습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빌리피티 방덱에 들어왔는데 어, 폭주만 안 터진다면 잡을만 했던 것 같은데 사실 폭주가 많이 터지면 굉장히 무서워 보이는 그런 방덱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유럽 서버의 방덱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거기다가 뭐 선수이자 지금 방성을 굉장히 많이 쌓고 있는 빌리피티 선수의 방덱까지도 한번 살펴봤는데요. 어, 불발키리가 이렇게 인기 많은 거 보니까 저도 불발키리 방덱을 한번 세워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